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제는 구월달, 시월달 와서는 우리가 Assembly Bill 일칠오오가 구 개월 동안에 사라져가지고 어떻게 우리한테 삶에서 효과를 주고 있는 것들을 공부를 하겠습니다. 먼저는 Assembly Bill 일칠오오를 사용을 하는 이유는 법이 아주 문제들이 많은 차들이 나오면서 소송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그거를 contain하기 위해서 Assembly Bill 일칠오오를 패스하면서 더 빨리 effective하게 소송하기 전에 manufacturer한테 기회를 줄 수 있는 고침을 찾기 위해서 넣었지만 지금 우리 소비자들한테 구월달, 시월달 와서는 ten months day라는 음, 조금 upside down이 됐습니다. 좋은 면은 아주 완전하게도 차에 문제가 있습니다 하는 경우에는 반납이 더 빨라졌습니다. 원래 반납되는 과정이 일 년, 일 년 반이었는데 지금은 육 개월 되면은 빨리빨리 서둘러서 반납을 해줍니다. 하지만 차에 문제가 예민해요. 하고 많지는 않았어요. 그런데도 갈수록 반납이 될 경우에는 더 길어졌습니다. 원래는 해결을 일 년, 이 년 반에 할 수 있는 게 지금 와서는 maybe 이 년, 이 년 반을 볼 수 있는 더 길어진 상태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바뀌어진 거는 이제는 소비자들도 같이 도와주는 역할이 생겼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소비자 입장에서는 원래 변호사 사무실에서 많은 질문들이 없었고 우리한테 종이만 주면은 소송이 잘 진행이 될 수도 있었지만 지금은 initial disclosures, 소비자 입장에서도 지금 오늘 마일리지가 뭡니까 가는 전화가 더 많아졌고 소비자의 지금까지 돈 낸 bank statement도 보여주셔야 됩니다 하는 상황들도 나왔습니다. 더 빨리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돈 계산도 미리 해주는 역할이 나와서 소비자들한테서 도움을 부탁하는 상황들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이는 Assembly Bill 일칠오오를 들으면서 내 차도 문제 있다 할 때는 빨리 서둘러서 변호사 사무실을 전화해서 큰 보상을 받기 바랍니다. Assembly Bill 일칠오오의 좋은 것들과 어떨 때는 좀 힘든 부분들도 나눴지만 결론은 문제가 있다 하시면은 더 빨리 반납을 받을 수 있는 역할을 나누었기 때문에 더 좋을 때가 왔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